부동산 중개 플랫폼 빈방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투룸, 네, 비하이브입니다. 오백에 사십오만 원 비하이브. 네, 오늘 어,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어, 신발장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네, 이렇게 맞은편 쪽에 어, 이렇게 약간 고급스러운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넉넉한 주방 공간이 보이고 위에 수납 공간이 상당히 길고 넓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투룸, 비하이브 있는 투룸입니다. 오백에 사십오 이렇게 어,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의 크기가 있고 창문이 어, 특이하게 작은 창문이 나와져 있네요. 그, 그리고 저쪽에 어, 맞은편 쪽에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 옷장과 왼쪽 편에 세탁기가 놓여져 있습니다. 율하동, 율하역에서 안심, 안심초등학교에서 그 반열 뉴타운 쪽에 있는 비하이브 투룸이었습니다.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비하이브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